축산물 이력제 빅데이터 개방 시스템. 빅데이터 개방 시스템을 통해 누구나 소 이력 정보를 다운로드받아 분석이 가능합니다. 개방 시스템의 기본 구성은 여섯 개의 dataset을 기준으로 개봉 항목에 따라 이력 정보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소의 이력 정보를 시도별, 농장별로 원하는 데이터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하나. 홈페이지 접속. 먼저 축산물 이력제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고 상단의 개방 시스템 메뉴를 클릭합니다. 둘. 이력정보 생성. 원하는 개방 정보를 클릭한 다음 항목을 선택합니다. 전체 선택도 가능합니다. 기준일을 선택하고 마지막으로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됩니다. 셋. 통계 분석. 다운받은 파일은 피벗 테이블을 활용해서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열, 행, 값에 각각 원하는 이력 정보를 끌어서 이동시킵니다. 항목을 제자리로 옮겨서 데이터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넷. 간편 조회. 우측 상단에 간편 조회 서비스를 클릭하고 통계 현황, 지역, 기준일, 소의 종류를 선택합니다. 검색을 누르면 통계 자료는 하단에 표시되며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다섯. 활용 사례로는 지역별 사육두수 현황, 도축 개월령별 등급 출현 두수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축산물 이력제 빅데이터 개방 시스템은 첫째, 이력 정보의 다양한 가치 발굴을 통한 축산업계 신성장 동력 기반을 마련하고, 둘째, 데이터 정확도 향상을 통한 고품질의 정보를 제공하며, 셋째, 국민들의 정보 활용 확대에 따른 사회적 가치 제고 등 축산업과 국민들을 위한 시스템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축산물품질평가원이 함께합니다.